오늘 저희는 뭘 하고 싶어서 오셨습니까?
아, 이게 금요일 날 한 파마인데 그냥 다 저기 풀고 그 인터넷 블로그에서 봤는데 되게 엄청 윤기 있고 탄력 있게 그냥 스트레이트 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이거.
그러면 일반 복구 일반적인 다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 밑에가 색이 다 빠지고 좀 많이 탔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거 그냥 잘라야 되나 했는데 여기서 좀 그래도 염색도 해주시고 좀 살려주신다고 해가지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동영상하고 많이 보시고 오셨다, 그쵸?
네.
어디 그럼 네이버 검색을 하셨어요?
네.
어, 저 후기는 어떻던가요? 우리 네이버 보면 블로그에 보면 후기 있잖아요, 후기.
네. 아, 근데 진 블로그 후기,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조금 뭐 바이럴 마케팅 같은 걸 하셨나 솔직히 하기는 했는데, 네, 반신반의는 했는데 어쨌든 자르는 거보다 최대한 살리면 좋겠다 해가지고.
응, 응, 응. 아, 반신반의? 음. 거기서 하셨을 때 결과는 별로 만족은 어떻게 하셨는가요?
아, 제가 이거 동네 미용실에서 그냥 귀찮아서 했는데
음, 음,
원래 이렇게 젤리펌을 하려고 했는데 밑에 머리가 상해가지고 좀 뭐라 그러지?
음, 음.
좀 빈티난다 그러나? 좀 사람이 단정해 보이지 좀 못하고 좀 그래가지고 그 전에 머리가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오늘 큰 고민은 이 펌입니까?
네, 펌이랑 밑에 상한 부분.
음, 알겠어. 오늘 저희가 하시게 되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 만족하실 만큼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편하게 하세요.
금요일 날.
가끔씩 금요일 날 다 탔네 머리가.
네. 네, 끝에도 다 타고. 그래서 그냥 이거를 다 자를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자르는 거 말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르려면 쇼커트 쳐야 되는데.
네?
자르려면 쇼커트 쳐야 되는데.
네, 그래, 근데 너무 그렇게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찾아보다가 이거 다 자른. 심심해가지고 제가 외출할 때마다 고데기를 하긴 하거든요.
이랑 오 번 중에 제일 새까만 색으로 한 머리인데 이게 지금 타서 색이 빠진 게 이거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블랙 하셔도 굉장히.
네, 어서 오세요.
굉장히 히피펌이 많이 오시죠? 어제도 서면점에서 히피펌 어떤 결과와 만족감을 안겨서 보내드렸는지 유튜브 오늘 이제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올려드렸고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어, 다시 태어나야 되는 모발, 뭐 환상적인 컬을 하려면 히피펌은 과도한 꼬불거림이 심한 펌은 어, 탄머리에 가까울 정도로 타버려요. 머리가 손상을 일단은 많이 일으켜, S컬 루즈한 컬보다는 많이 일으켜서 어, 컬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감안을 하시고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어, 텐션이 좀 있어야 되는데 텐션감이 없이 축 늘어지는 모발은 사전에 봐도 그냥 이 머리는 안 나오는 모발인데 진행을 그냥 그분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모발이 죄다 다 타서 잘라도 해결이 안 되는 모발이죠. 자, 어, 매일마다 펌으로 부풀거리는 펌이 하고 싶어, 볼륨감을 넣고 싶어, 매일마다 생머리는 지루해 라고 해서 펌을 진행을 했는데 결과는 이렇게 푸석거린다면 매일마다 지저분하게 다니면서 이 머리 드라이 되나요? 드라이 해도 금방 풀리죠? 또 지저분해. 드라이 해도 별로 안 이뻐. 그럼 항상 못난이로 다녀야 돼요. 자, 잘 생각을 하시죠? 매일마다 찰랑거리는 샴푸 광고 모델처럼 생머리지만 결이 좋아. 반짝반짝거려. 특별한 날 어떻게? 가까운 샵에서 일, 이만 원, 어, 드라이 잘하는 곳에 가가지고 드라이를 쫙 해. 머릿결이 워낙 건강하고, 어, 윤기가 많은 머리카락에, 어, 드라이 어떨까요? 굉장히 이쁘겠죠? 특별한 날 또 이뻐. 평일날도 더 이뻐. 평상시에도 이뻐. 아, 계속 이쁜 이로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그거를 생각을 다 잘 하시고요. 펌은, 어, 일단은 우리 모발을 흐물흐물하게 녹여서 만들어 S컬 형성을 만들어서 중화라는 거라죠. 어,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시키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모발이 손상이 많이 오는데요. 펌약이 손상이 많이 올까요? 중화제가 손상이 많이 올까요? 여러분, 중화제가 굉장히 손상을 많이 일으킵니다. 자, 산화라고 하죠, 산화. 자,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안 되는 모발이고, 복구를 해서 만족감 있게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어, 그 머리 제가 펌을 진행을 앞으로도 안 해드릴 뿐더러 펌이 안 나온다, 두껍게 만들어 놨는데 왜 펌이 안 나와요?
원장님 하면서 쪼르면 안 됩니다. 제가 그렇게 딱 시작하고 명시를 드리고 작업에 들어갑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블랙을 색상을 선택을 하셨는데요. 앞전에도 블랙을 했지만, 어, 펌으로 인해서 색깔이 밝아진 모발, 고객님들도 아시죠? 펌약이 기존에 있는 색까지 빼버리면서 모발을 흐물흐물하게 약하게 만들어서 컬을 형성시킨다. 항상 제가 하는 말이죠. 어, 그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무엇도 빠지고 무엇도 빠지고, 아시겠죠? 하지만 오늘 어떤 작업? 무엇도 넣고 무엇도 넣, 넣어서 유지력을 강하게, 어, 흡착시키는 작업까지 해서요. 어, 고객님이 집에서 머리를 감아보셔도 반짝거리는 머릿결로, 어, 믿고 와주신 만큼, 어, 퀄리티로 보상해드리겠습니다. 복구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 복구 시작! 큐. 잠깐만. 자, 우리 일반 매직하면은 뿌리가 어떻게 돼?
축 처지죠. 탁 탄력.
어때요? 전체적으로 어때요? 어떻게 느껴져요?
제가 안 그래도 그 볼륨 매직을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얘가 튼튼해서 그런지 얘가 이렇게 탈, 탱글탱글하네요.
너무 똑똑한 고객님이야. 모발이 힘이 없고 얇아지면은 아무리 아이롱으로 이렇게 세워놔도 집에서 일주일만 지나면 그 얇은 모발은 지탱을 못해요. 펌이. 그래서 펌을 해놔도 이렇게 늘어지잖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는 펌을 하지 않았는데도 모발이 굵어지니까 자동적으로 전체적으로 모발이 그냥 막 탱글탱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일자로 쫙 뻗게끔 제가 처리를 안 했고, 아까 그 탄머리 부분이 이 끝이 약간 휘어지게끔 C컬을 제가 좀 살려놨어요.
네, 네. 아, 그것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일단은 그냥 믿고 맡겼는데 딱 됐어요.
어, 센스 있게. <laughs> 아, 여, 여러, 어, 여러 수천 명, 수만 명을 상대를 해보니, 어, 요런 머리에는 일자로 쭉 뻗는 것보다 왜 또 드라이 손질을 잘 하실 것 같더라고.
아,
손질하기에는 끝에 머리가 약간이라도 컬이 약간 있으면은 더 쉽겠죠.
음,
어, 너무 이뻐요. 고객님, 이게 복구가 다 된 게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이 차는요, 고객님 이 차에 다 잡힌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탄머리 부분이나, 어, 자르지 않고 진행을 하자고요. 이 차, 삼 차 계속 길러요.
모발이 뒷모습이 지금 이제 한 가지를 안 한 상태예요. 매직을 아직 안 했습니다. 매직은 다른 데서는 중화를 하고, 어, 약을 발라서 당겨가지고 말려가 또 당기고 중화하고 또 말리고 당기죠. 그래야 보내잖아. 우리는 어, 흘러내리지도 않고 묻어나지도 않고, 그리고 한 달이 지나도 색빠짐이 없을 거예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포인트는 뭐냐면 얇아졌던 모발이 끝에가 두꺼워지면서 두꺼워지면서 광택이 계속 난다. 잃지 않고 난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는 중간 점검 지금 두 가지만 넣었을 때 상태를 확인시켜 드리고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다 이쁘게 해놓고 뭐, 뭐 보세요 하면은 신뢰도가 없잖아요.
음,
자, 뒷거울 한번 볼게요. 자, 거울로 내 모습이 아직까지 어, 매직 작업을 안 했는데도 어, 이렇게 샴푸 광고 모델처럼 이렇게 됐어요.
음,
형상이 이쁘죠? 음, 음.
음.
그리고 숱이 얇고 가늘잖아요. 그죠? 가는 모발에 이런 케어는 반복적으로 케어를 받다 보면 삼 차까지 탁 하면은 사람 머리가 아닌 것처럼 지나가는 사람도 이렇게 한번 만져볼 정도로, 그게 제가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워낙 긴 머리 고객님들 오시면은 좋아가지고 저한테 했던 다 말씀드리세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복구가 되었습니다. 탁월한 타, 탄머리 탁월한 선택 블랙이죠. 그죠? 자, 마무리하고 돌아올게요. 고객님 놀라셨죠? 음, 요 정도?
저 원래 피부과를 다니는데 지금 피부과보다 이게 더 시급한 것 같은 거예요.
어, 어, 어. 아니, 피부 안 가도 되겠다.
아니, 여기 트러블이 좀 나가지고 그것도 이 주에 한 번씩 가잖아요.
피부는 너무 좋은데. 어, 어, 어.
그래서 아, 얘도 그냥 피부과 병원을 간다 생각을 하고 일단은 오긴 왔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이 차까지만 타이트, 삼 차부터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에 한 번씩 오셔서 전체적인 케어를 받으시면 되세요.
음.
아까 보시니까 실장님 갈 때의 마음, 이제 해보지 않은 사람들한테 뭐라고 말하고 싶어요?
가, 갈때 뭐 어, 진짜 포샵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저도 만져봐도 그렇고 눈으로 봐도 그렇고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
어. <laughs> 모르겠죠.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신기하죠?
응.
어. 저는 복구 마술사입니다. <laughs> 자, 우리 팀원들은 전부 다 프로예요. 어, 프로들이 한 단계 단계 단계별로 최선을 다해서 일 대일 예약제로 고객님만을 위해서 이렇게 시술을 해드리죠. 자, 오실 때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예약만 이 주 전에, 일주일 전에 조금 미리 해가지고 본인 시간 딱 빼가지고 이렇게 딱 관리 딱 받고 가시면 되세요. 오늘은 세 시간 정도 걸렸다면 이제 이 차 때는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어, 조금 더, 어, 작게 걸립니다, 고객님. 자, 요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원, 투, 쓰리 하고 갈게요.
오늘 비가 부슬부슬 내리죠? 어, 비 오는 날 머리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많잖아, 그죠? 옛날, 옛날 말로. 하지만 세없결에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런 결을 살리는 데에서는 기온 차이랑은 상관이 없고, 이런 머리 S컬 C컬 드라이 하면은 유지력이 굉장히 오래가고, 오히려 푸석한 모발 S컬 C컬 이쁘게 해가 수분기 있는 이런 비 오는 날 나가면은 생지 마냥 축 처져 버리면서 오히려 더 부실부실 해가지고 어, 속된 말로 개털머리가 돼버립니다. 아, 자, 올려드릴까요? 그래서 자, 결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결에도 밸런스가 있어요. 우리 인체에도 오 대 영양소가 있듯이 결에도 분명히 있어야 되는 색과 있어야 되는 단단함을 구성하는 케라틴이라는 단백질과 이런 요소들이 있는데, 이 요소들을 입히는 게 아니라 넣어서 모발을 확장시켜서 굵게 만드는 작업, 세없결만의 기술력입니다, 고객님들. 자, 고객님도 반신반의 믿기지 않으시면서도 뭔가 그래도 특별하다라는 생각이 뭔가가 일 퍼센트라도 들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었고, 좋은 경험이 되셨나요?
네.
네, 제 플랜대로 오실 거죠?
네.
네, 마음에 드시면 어떻게 하시냐면 막 엄지척을 내주세요. 이쪽으로 뒷모습 보이게.
아.
어떻나요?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원, 투, 쓰리 하고 갈게요. 세상에 없는 머릿결을 안겨드리는 세없결. 이름에 걸맞게 하늘하늘 떨어지시는 머릿결 보이시나요? 아까 금방 히피펌으로 굉장히 타고 녹았던
어, 네, 진짜 엄청 만족해요.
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니, 솔직히 좀 단발로 잘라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제가 단발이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네. 지금이 너무 이뻐요.
근데 그, 그, 그 히피펌으로 그냥 살아야 돼, 묶고 다녀야 되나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아까 우리가 하기 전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드린다 했는데 어떻게 저희가 한 서비스는 마음에 드세요?
네. 근데 진짜 너무 만족스럽고 진짜 피, 앞으로는 피부 관리하는 것처럼 머릿결 관리도 좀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
그래야지 고데기도 하고 파마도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시면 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승범쌤도 빨리 해라. <laughs>